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블루엄마입니다. 여기가 레이스 플라워 루비예요. 활짝 핀 모습이 이렇게 예쁜데요. 와, 여기 하나하나가 펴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꽃볼을 이루고 있습니다. 레이스 플라워는 키가 굉장히 크고 제가 이 아이를 키운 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저는 숙근으로 월동을 하는 줄 알았는데 숙근보다는 자연발화로 월동을 하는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제가 작년에 심어주질 않았었는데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여기저기서 저희 집에는 레이스 플라워가 이렇게 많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 색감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진한 이 아이 색을 자주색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진한 아이는 루비라고 부르고, 그리고 또 핑크, 흰색이 있습니다. 요 밑에 흰색이 피고 있어요. 레이스 플라워는 활짝 핀 모습도 이렇게 우아하고 멋있고, 그리고 또 밑에 아직까지 활짝 피진 않았는데 흰색이 있어요. 활짝 안 폈을 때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. 약간 위로 이렇게 바깥이 올라가고 안에가 조금 볼록 들어갔는데 이제 꽃이 활짝 피어나면은 여기 위에 있는 아이처럼 이렇게 약간 봉긋하게 위로 올라갑니다. 이쪽에도 누비가 이렇게 피고 있어요. 덜 핀 모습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, 활짝 피면은 위에가 이렇게 당근처럼 활짝 펴집니다. 이쪽에도 레이스 플라워가 자연발화가 많이 됐어요. 왼쪽 아이는 줄기도 이렇게 빨간데 이 아이는 누비예요. 누비이고, 그리고 여기 연한 아이는 핑크 레이스 플라워예요. 레이스 플라워는 잎도 이렇게 예쁘고 줄기가 곁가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몽우리진 모습도 뒷모양도 아주 예뻐요. 그리고 이제 꽃이 진 다음에 몽우리진 모습도 아주 또 멋스럽고 굉장히 특별한 레이스 플라워예요. 당근꽃도 예쁜데 저는 또 레이스 플라워를 보니까 또 이 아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우아하게 피는 꽃이 많은데 저희 집에 루비 레이스 플라워, 그리고 핑크색, 흰색 세 종류가 다 있습니다. 여름부터 서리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꽃을 펴주는 아이 중에 여기 메릴랜드 금어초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. 여기 보면은 커다란 아이는 제가 작년 11월 달에 서리가 오기 전에 삽목을 해뒀던 아이예요. 삽목을 해가지고 실내에서 키우고 그 다음에 4월 달에 이렇게 노지에 심어놨답니다. 벌써 핀 아이는 이렇게 씨앗을 맺고 있고 곁가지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꽃을 펴줘요. 여름만 잘 이렇게 장마에만 넘어가면은 이 아이는 서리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.
여름부터 서리가 올 때까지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아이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겹 에키네시아예요. 에키네시아는 혹꽃도 있고 겹꽃도 있는데 혹꽃보다는 이 겹이 서리가 올 때까지 더 잘 견뎌주는 것 같아요. 작년에 저희 집에서 이 아이가 서리가 올 때 이렇게 하얗게 핀 걸 제가 보았거든요. 혹꽃보다는 이 아이가 더 늦게까지 잘 피워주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아이는 뿌리로다가 번식을 해야지 이렇게 겹꽃을 유지하지, 씨앗으로 번식을 하면은 이 아이도 접시꽃처럼 혹꽃으로 필 률이 50%가 넘는다고 합니다. 여기는 핑크색 폼폰 다알리아 베를린의 영광인데요. 제가 이 아이 때문에 다알리아에 빠져가지고 지금까지도 5년째 다알리아를 애지중지 키우고 있습니다. 4월달에 노지에 심어줬는데 이제 꽃이 이렇게 막 피어나고 있어요. 이렇게 벌집 모양을 한 아이를 갖다가 폼폰형이라고 하는데 베를린의 영광 이렇게 예쁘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. 요즘은 카페에서 등눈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저는 이렇게 초에 이 아이를 구입할 때 핑크색 폼폰 베를린의 영광이라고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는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6월부터 서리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예쁜 꽃을 피워주는 이 아이는 다알리아예요. 제가 4월 초에 구근을 심어줬는데 6월 중순이 되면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. 이 아이 이름은 캐너멜 랜드예요. 대국을 닮아서 대국 다알리아라고도 불리우는데 이름이 캐너멜 랜드랍니다. 여기도 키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올해는 제가 장미우박을 이렇게 줬더니 아이들이 꽃이 조금 빠른 것 같아요. 제가 굉장히 애지중지하는 노란색 다알리아 캐너멜 랜드예요. 여기는 도로변에 있는 천인국들인데요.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보다 이 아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여기는 도로변이라서 물도 많이 못 먹고 그리고 영양제가 하나도 없이 이렇게 땡볕에서 힘들게 크고 있는데 그렇게 꽃핀 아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저희 집에는 빨간색이랑 노란색이 있는데 도로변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갈색으로 누드베키하고 많이 닮았습니다. 여러분, 천인국도 지금부터 서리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꽃을 피워줘요. 근데 저희 집 천인국은 이렇게 조금 외성종인 것 같아요. 지금 해가 거의 다 넘어가가지고 영상이 굉장히 어두워요. 제가 퇴근을 하고 이렇게 꽃밭으로 달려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 접시꽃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봅니다.
접시꽃도 활짝 폈을 때보다도 이렇게 막 터질 때 반쯤 이렇게 꽃잎장이 벌어졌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복실복실 겹이 풍성한 샤마로즈 겹접시꽃이에요. 옆에는 흰색이 피고 있는데 이쪽에도 완전히 겹은 아니고 세미겹보다는 조금 풍성하게 저렇게 피고 있습니다. 제가 이쪽으로 한번 살짝 가볼게요. 샤마로즈 바로 옆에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아마도 흰색 같아요. 흰색 같은데 완전히 겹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세미겹보다는 조금 더 풍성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